누가버지 둘째 형님이 좀 우락부락해. 권투 선수 같이 생겼어. 어쨌건 아버지가.
응.
그래 안동다리 하는데 자꾸 돈을 잘 안 주고 하니까 막 감독을 갖다 뜯어 패버렸어. 그래 감독이로 월급도 안 주고 사람을 그래 애를 먹이는 순사가 잡으러 왔단다. 잡으러 와가지고 순사를 갖다 막 바짝 차고 막 내 던져붙단다.
아, 감독을 때리고 잡으러 온 일본 순사도 때리고 그래가 응, 음,
어, 감독도 일본 사람이고 돈 안 준다고. 또 그래 적대로 일해주면 월급을 줘야 먹고 사지 가족들하고.
응, 응, 응,
그래 막 속이 상가지고 막 감독 돈 달라 하니까 내가 오늘 돈 주는 사람이가 다른 사람하고도 어, 사장하고도 돌아가면서 그래가지고 막 속이 상가지고 막, 막 치우받고 던져버리는 거야.
응,
던져버리니까 이 사람 다쳐가지고 뭐, 뭐 팔로 뿌렸다 가자. 그래가지고 경찰관이 서희가 막 쫓아와서 잡으러 왔는데 경찰관도 막 서희 다 뜯어 패불고 <laughs>
응. 들겨. <laughs> 그래가지고
또 막 와 와가지고 차를 타고 와 와가지고 잡으러 와가지고
<laughs> 근데
저 안동 그거 보면 안동 다리 옆에 숲이 있는데 그 숲에도 보면 막 귀신도 못 잡아간대.
어, 어, 어.
하도 숲이 져가지고 그래 들어갔다가는 어디서 뜯어 맞아가지고 모르니까 막 멍들어 들고 있으니까네.
아, 맞아 죽을까봐 잡으러 못 들어간다고.
응, 못 들어갔어.
어,
깜깜해가지고 옆에 나가서 칼가 찔러도 모른단다. 그게 숲이 너무 짙어가지고 안동 다리 옆에 대구서 안동 쪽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큰 다리를 놨다는 일부 사람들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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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런 놈들 돈을 안 주니까네 감독으로 두들 패불서 또 경찰관이 서 있어 쳐봤네.
응,
그것도 막 밧줄 들어 차고 막 몽들이 갖고 빼고 그래가지고 한꺼네 또 연락 가가지고 차에 타가지고 우 왔다나.
어, 어,
산으로 내 빼뿌려가 도배 한 숲인데 거기는 낮에도 가면 무서워서 그리고는 밤에 거기서 나와가지고 도망가가지고 산 넘어가지고 도망갔단다. 그 숲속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낮에도 귀신 나온다 하면 뭐도 안 들어간대나 안 간. 그러니 경찰관들은 들어오지를 못했는데 어디서 와가지고 죽을까 싶어가지고 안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밤에 밤에 내가 나와가지고 아는 집에 가서 밥 얻어가지고 먹고 또 싸가지고 또 그 숲속에 들어가고 그랬단다.
응.
할매가 이제 애 묵었지. 밥도 갖다 대야 되지. 밥도 갖다 대고 또 엄마가 이제 연세가 있으니까 밤에 나와가지고 가만히 나와가지고 집에 가서 밥 먹고 또 형수가 밥 사주면 그걸 가지고 들고 또 숲속에 들어가 풀고 잡혀갈 수가 없지는 순서도 겁이 난다. 다가 그래야 해방됐다 하더라. 내 빼기 바쁘지 뭐, 그, 뭐, <laughs> 아버지 잡으기 바쁘나.
그, 그런,
잡으려고 하다 목숨 그, 그 하는데.
어.